소재지는 서귀포시 안덕면 서광리이고요. 지목은 과수원이고 면적은 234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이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폐율은 50%, 용적률 100% 이하의 적용을 받습니다. 도로는 폭 8m에 접하고 있고요. 상하수도는 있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230만원으로 총액은 5억 3,820만원입니다. 연락 주실 전화번호는 아래 010-3318-5088로 연락 주십시오. 서광리 토지 234평은 여기에 있습니다. 앞면이 도로에 접한 부분의 길이가 40m 정도 되고요. 깊이가 약 18m 정도 됩니다. 모양이 직사각형 형태에서 약간 좀 나와 있는 형상을 띠고 있고요. 도로의 폭은, 접한 도로의 폭은 8m이고요. 2차선 도로까지는 30m 정도입니다. 떨어져 있습니다. 오수관이 여기에 이렇게 지나가고요. 여기서 지나가고 여기서도 오수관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현황은 감귤 과수원이고 도로보다도 약 한 1m 정도 낮아 보입니다. 그럼 주변의 환경을 드론을 띄워서 살펴보겠습니다. 서광리 234평의 현장 설명입니다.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입구에 이렇게 오수관이 있습니다. 이 입구로부터 30m 거리에 본 과수원이 있습니다.
네, 과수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도로는 8m 폭의 도로이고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감귤과수원이 보이죠? 옆에 있는 필지로 들어가서 과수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과수원이 이렇게 있고요. 필지와는 이렇게 돌담이 쳐져 있네요. 옆에 필지에서는 상가 건물과 고급주택 두 채를 짓고 있고요. 현황은 감귤과수원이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약 1m 정도 인접 필지보다는 낮은 것 같아요. 네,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감귤이 아직 달려있네요. 일부는 수확을 한 것 같고 일부는 남아 있습니다. 예, 도로 쪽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 전봇대 정도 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약 40m 정도 도로에 접해 있고요. 도로와 과수원은 이렇게 돌담이 쳐져 있네요. 오른쪽 필지에서는 상가 건물과 주택 두 채를 짓고 있고요. 네, 이상 여기까지 서광리 234평 현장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서광리 234평을 위성지도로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토지는 여기 있고요. 제주국제영어도시까지 직선거리로 1.45km, 오슬로까지가 2.85km, 제주 신화월드까지가 2.7km 정도 되네요. 서광초등학교까지가 2.4km, 동광 육거리까지는 4.9km 정도 되고요. 근처에 전보빌리지가 약 500m 정도 거리에 있고요.
주변에 개발되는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큰 규모가 구억리 약 35,000평에 공동주택 약 700세대가 세워질 계획이 있고요. 점보빌리지 옆에 75세대, 산방산 공업사 옆에 110세대가 계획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해원이라는 식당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 약 10세대, 그리고 이 위에도 지금 개발 계획이 있고요. 토지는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고요. 근처에 여기에는 고급 타운하우스 10세대가 들어서 있고요. 지금 완공이 되었죠. 바로 인접필지 여기에도 고급주택 두 채와 상가가 한 채가 지금 건축 중이고요. 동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